맘스터치요. 오, 맘스터치요.
둘, 셋.
차돌 된장국. 등심 돈가스. 맘스터치.
네 글자인데.
둘, 셋.
라면 먹었어. 돈가스 먹음.
첫 글자로 말씀해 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점심 학생 식당 가가지고 <laughs> 가장 그 뭐 구미의 단계
편의점 라면.
칼국수 김치.
안 먹었는데.
아직 안 먹.
바지락 칼국. 바락 칼국수?
저희 사진 하나 찍어요.
아, 네. 저도요. 저희 블로그 쓰고 싶어. 다리만 아, 얼굴
얼굴은 나와요. 아, 웃겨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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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학행.